이게 심해지면요, 어떤 분들은 방광암이나 유방암까지도 유발할 수.
방광암에 유방암까지요?
네, 예.
<gasps> 뉴리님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스텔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영양박사 클라라입니다.
요즘에 이 검은 머리 사이로 이렇게 막 삐집고 나오는 흰머리 때문에 제가 너무 속상한데요.
저도 많아요. <laughs> 네.
근데 이렇게 나이 든 사람은 당연히 흰머리가 나겠지만 요즘은 이 10대들부터 시작을 해서 20, 30대에도 이 흰머리가 굉장히 빨리 나오고 있다고 해요. 저도 이렇게 3분의 1 정도가 거의 뭐 흰머리인 것 같아요.
정말요?
네, <laughs> 반짝반짝하죠?
보인다. 조금은 보인다. <laughs> 네.
네, 그렇다면 흰머리와 새치는 차이점은 무엇이 있나요?
새치는 아직까지는 이제 흰머리라고 할 수 없는 게, 얘네들은 젊은 사람들이 하얀 머리가 날 때 그거를 새치라고 얘기를 하고요. 굵기가 그냥 보통 검정 머리하고 두 굵기가 똑같아요. 근데 흰머리는 노화가 되면서 우리가 모근도 약해지고 그다음 멜라닌 색소가 빠지고 그렇게 생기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주 가늘고 그다음에 잘 끊어지고, 예, 그렇게 되는 것들이 흰머리라고 하죠. 그래서 약간은 달라요.
저도 이렇게 이 흰머리가 막 이렇게 약하진 않은데 그렇다고 이게 다 새치일 것 같진 않은데 <laughs>
<laughs> 지금 중간에 있군요. 새치와 흰머리의 중간에.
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 그렇다면 이 흰머리가 나는 원인은 무엇인가요?
멜라닌 색소가 부족해서 그런데요. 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경우에는요, 흰머리가 더 많이 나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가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왕성해지고요. 그러다 보니까 두피와 모근이 다 있는 혈관이 수축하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수축을 하니까 영양소도 잘 안 들어가고, 그러다 보니까 멜라닌 색소가 더 만들어지기도 힘들어지고, 그러니까 모발이 튼튼해지지 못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흰머리가 날 수 있고요. 뭐 때문에 정신적으로 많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몸이 굉장히 많이 아팠다가 딱 회복되고 나서 이렇게 만나면 머리가 하얘지시는 거 보셨죠?
맞아요.
예, 스트레스가 흰머리를 만드는 가장 주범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질환 중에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흰머리를 더 많이 나게 해줘요. 또 하나의 원인은 당뇨인데요. 당뇨로 인해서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곳에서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흰머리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이 네 가지 원인들이 주로 흰머리를 만들어내죠.
그렇다면 예전에 저희 엄마는 흰머리 하나씩 뽑을 때마다 뭐 10원씩, 20원씩 막 이렇게 주셨잖아요.
<laughs> 네.
근데 예전에는 이렇게 흰머리를 뽑았다면 지금은 반대로 흰머리를 뽑지 말아라.
네.
그러면 안 좋다. 그냥 이렇게 잘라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정말로 흰머리를 뽑으면 안 되나요?
네. 흰머리를 뽑으면서 모근이 약해지잖아요. 그러면 그 부분에서 새로운 머리가 자라나기가 힘들어져요. 그러니까 더 머리가 홍해지잖아요. 그리고 또 어떤 분은요, 뽑으면 그 자리에서 두 개 난다고.
맞아요.
<laughs> 네, 예, 뽑지 말아요.
흰머리가 2개, 3개 나니까 뽑으면 안 된다 이러는데.
근데 원래 모근 하나는 그 털 하나 만 이제 자라나는 거기 때문에 그걸 뽑아버려서 두 개가 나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요.
자라거나 아니면 안 나거나.
그리고 이제 그 모근 하나에서 나올 수 있는 머리카락의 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대요. 근데 그걸 자꾸 뽑아버리면 이제 그 숫자가 적어지기 때문에 <laughs> 나중에 흰머리가 아니라 횡머리가 될 수 있겠죠.
탈모가 오겠군요. 흰머리가 아니라. 더 슬프네요. 있는 게 낫군요.
<laughs> 네, 차라리 있어서 이제 붙이고 있는 게 낫습니다.
그러네요.
네.
염색하면 되니까.
네.
그런데 이 염색이 건강에 해롭게 하나요?
네, 몸에 안 좋아요. 염색약에는 수많은 화학 성분들이 있는데 특히 거기에 paraphenylene diamine이라는 PPD라는 성분이 있어요. 염색을 했을 때 눈이 따갑고 그다음 피부가 가렵고 그런 것들이 보통 이 PPD 때문에 그러는데요.
네.
이게 심해지면요, 어떤 분들은 방광암이나 유방암까지도 유발할 수 네, 예.
방광암에 유방암까지요? <gasps>
그래서 너무 자주 이제 염색을 하는 것도 좋지는 않습니다.
그렇구나.
조사를 하다 보니까 염색약을 한 달에 한 번 1년 이상 사용했을 때요, 방광암 발생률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고요. 또 다른 연구에서는요, 1년에 6번, 그러니까 두 달에 한 번 우리가 염색을 했을 때 유방암 발생률이 높아졌다는 보고가 있어요. 그래서 매달 염색하는 거, 두 달에 한 번씩 <laughs> 염색하는 것도 조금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야 되겠네요.
그래서 PPD가 적게 들어있는 것들 아니면 안 들어있는 그런 염색약을 고르시는 것도 좋은 거죠.
저도 요즘에는 이렇게 눈도 안 좋고 안 좋다고 해서 염색을 안 하고 있거든요.
또 어떤 분은 막 가려워요. 예, 머리가.
맞아요. 저는 이렇게 머리도 잘 빠지고 그래서 안 하고 있는데 좀 버틸 때까지 한번 버텨봐야 되겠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근데 저희 시아버님이 머리가 좀 되게 까마세요. 지금 70이 넘으셨는데도 유전적인 원인도 있으시겠지만 저희 아버님이 잘 드시는 게 이게 검은콩을 이렇게 식사 때마다 드시거든요.
헉, 너무 좋으시겠다. 네.
정말로 이게 검은콩이 이 흰머리에 좋은 영향을 주나요?
그런 분도 있고 안 그런 분도 있어서 아직까지도 결론이 나지는 않았어요. 그런데 제가 유추를 해보면 검은콩 같은 경우는 항산화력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다 보니까 혈액순환이 잘 되겠죠? 그러면 머리 모근에 혈액을 잘 공급해 주니까 충분한 검은 머리가 자랄 수 있는 영향을 받는 거고요. 그리고 또 콩 자체는 단백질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단백질은 머리카락을 만드는 재료가 되기 때문에 도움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그렇다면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요즘에 이제 10대 청소년부터 20대, 30대 이렇게 흰머리가 빨리 나잖아요.
네.
근데 청소년이라서 이거를 약을 먹을 수도 없고 한데 청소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를 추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?
그쵸. 예. 청소년들이 새치가 나는 이유는 제일 먼저는요, 스트레스 때문이잖아요.
그쵸.
그러니까 일단 처음에 자기만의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영양소가 부족했을 때는 흰머리가 더 빨리 나타나요. 청소년들이 새치가 나는 것을 좀 막기 위해서는요, 충분한 영양이 필요한데요. 거기서 가장 대두되는 게 비타민 B 컴플렉스예요. 여기 지금 나와 있죠.
비타민 B complex 중에서도요, 비타민 B6, 비타민 B9, 비타민 B12, 그다음 비타민 B7, 비오틴, 예, 그래서 엽산이나 코발라민, 그 다음에 비오틴 같은 것들이 다 필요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이 부족했을 때는 흰머리가 더 많이 난다라는 보고가 있고요. 그다음에 두 번째 아연. 자, 아연은 무엇인가 조직을 생성하고 발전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무기질이에요. 그래서 아연도 부족했을 때 훨씬 더 많이 흰머리가 난다, 새치가 난다라는 보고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것들은 이제 철분 결핍 또는 악성 빈혈일 때는 흰머리가 훨씬 더 많이 나요. 예, 그래서 몸이 약하다, 얼굴이 창백하다 이런 분들이 훨씬 더 흰머리가 많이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비타민 B complex는 흰머리를 예방하는 데 전반적으로 다 관여하기 때문에 이렇게 무기질을 또는 비타민을 같이 드시면 흰머리가 또는 새치가 나는 것을 많이 줄일 수 있고요. 내가 멜라닌 색소를 만들 수 있게 혈액이 잘 순환될 수도 있고 그래서 좋습니다.
뭐 염색을 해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흰머리가 가리는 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평상시에 영양소를 보충해줘서 흰머리가 좀 덜 천천히 나게끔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저희는 다음 시간에는 겨울철 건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궁금하신 유리님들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안녕!